10시가 초록색이었고, 초록색, 그 다음에 초록색, 하얀색, 초록색, 하얀색, 빨간색, 아니지, 초록색, 하얀색, 노란색, 초록색, 하얀색, 빨간색. 빨간색이 맨 위다. 초록색, 하얀색, 노란색, 초록, 하양, 빨강. 아, 와, 이거를. 그 다음 치료제를 얘한테 주면은, 잠깐만, 뭐라고? 얘 맞춰야 돼, 설마? 안 맞는데? 잠깐만. 위에 있는 걸 맞춰야 되는구나. 아래에 있는 거 움직이지 말고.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랑 이거고, 이거는 요거다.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하면은 요거고, X가, 아, 이거 다시 보고 와야겠다. 다섯 번째랑 여덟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랑 다섯 번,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여덟 번째. 8. X가 5고 8이야. 다시 가자. 아, 이제 필요 없어요. 괜찮아요. X가 5 그리고 8. 열렸다. 아, 열린 거 아니야? 띵 소리 왜 나는데? 아, 심장. 됐다, 열렸다. 그래서 이거는 처음 보는 그건데?
Time can heal a broken heart.
상처받은 가슴에게 시간이 약이 될 수 있단다. 아, 그 뜻이군요, 할머니.
이거 다음에 뭐 어떡해? 꼬매면은?
Bore.
보얼! 보얼이 답이래. 보얼이 답이래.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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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A. 얘가 A야? R. 아, 큐브 드디어 얻었다. 얘는 뭐야?
Paradise would not exist without great sacrifice.
위대한 희생 없이 파라다이스는 존재하지 못할 거다. 이거 나 아니야? 뭐지? 자, 계속 진행을 합시다. 몇 개 안 남았어요. 두 개 남은 것 같은데? 이제 하나 없어지니까 하나 남은 건가? 자, 이제 빛이, 오케이. 하나 없어지니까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하나. 달도 포함이면 두 개고, 달이 포함 안 되면 하나야. 호수가 있었네.
The seventh plague. Hail.
하나가 아니구나. 우박. 병이 하나 있고, 이건 뭐지? <laughs> 뭐. 돌 걸려라. 이건 또 뭔 퍼즐이야? 뭔 퍼즐이지? 어? 아, 이거 가는 길목에다가 이거 놓으면은 부러져서 사망하는 건가? 아, 이거를 밝게 해서 이거를 부러뜨리고 이거를 밝게 해서 저거를 부러뜨리자. 일단 좀 기다려. 동선을 좀 외워야 돼. 여기다가 금을 놓고 여기다가 은을 놓으면 되는 건가? 오케이. 아, 조금 더 위로, 조금 더 위로 놓고 여기다 금을 놓고 흠. 여기다가 금을 놓고 여기다가 은을 놓으면 돼.
자, 일로와. 여기다. 요거는 이제 더 이상 안 밟는 것 같은데? 이 네 개가 다 빠지면은 뭐가 되는 거지? 무너지나? 와장창? 무너진다. 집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물고기가 왜 저 안에 있어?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건가? 목도리. 여기도 호리병이 있고. 눈사람인데? 눈사람이 아니겠지, 이거? 일단 퍼즐. 되돌리기가 있는 걸로 봐서는? 아, 구멍에 넣는 퍼즐이구나. 이걸 놓으면 이렇게 갈 수 있고, 이걸 놓으면 이렇게 갈 수 있지. 이거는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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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이지. 이거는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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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이지. 이건 좀 힘들 수도 있겠다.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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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이지. 쉽네. 이거는 뭐지? 팥빙수인가? 보석을 여기다 놓는 것 같죠? 스노우 글로브. 일단 여기 놔. 뭐지? 세 개를 하면은 블랙 큐브가 나온다고? 왕, 다람쥐. 다람쥐는 일단은 내버려두고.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이 날씨에? 추운데?
아이스크림은 만들었는데 저걸 어떻게 녹이지? 녹일 필요가 없었네. 자, 모자에서 뭐가 나오니? 모자에서 아무것도 안 나와? 뭔데? 모자에서 아무것도 안 줘. 아니, 주기 싫으면 주기 싫다고 말을 하던가. 이걸 약 올리네. 그냥 아이스크림도 만들어 볼까? 그냥 아이스크림 못 만드네. 어? 나뭇가지. 뒤로, 일단 뒤로 가보자. 뒤에 놓친 게 없지? 야, 물고기 진짜 뭐냐, 근데? 물고기가 왜 저기 있지? 아니, 저 모자에서 뭘 얻는 것 같긴 한데. 아, 모자에 손을 올리는 걸 보면은 뭔가 있어. 뭔가 있는데. 빨리 줘. 기다려야 돼? 이대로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뭔가 주냐? 안 주잖아. 뭐지? 딸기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 게 아니었어? 이거 되게 복잡하게 하네, 이거 참.
어디 보자. 그러면은 딸기 아이스크림이 싫은 걸 수도 있으니까 다른 걸 찾아보자. 이 귀여운 다람쥐가 뭔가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하지만 귀여운 다람쥐는 뭔가를 줄 생각이 없어 보이네. 오져버렸죠? 이거를 뭐야 이거? 나무 조각? 뭐 한 거지 나? 나무 조각으로 코를 만드는 건가? 아닌데. 뾰족, 뾰족, 뾰족? 푹? 아이씨, 하도 게임이 잔인해가지고 정말로 푹인 줄 알았는데 아니잖아. 뭐지? 알 수가 없네. 뾰족한 나무 조각을 어디다 쓰면은 그게 되는 거야? 물고기를 깨워볼까? 아니잖아. 뾰족한 나무 조각. 통통. 나무 조각을 여기서 얻었었고, 얘를 어떻게 해야 하냐? 아, 설마. 아, 설마 그런 건가? 나무 조각을 아이스크림에 넣어서 이 자식이 따끔한 맛을 볼 수 있게끔, 어? 빨리 안 내놔! 씨, 내가 아이스크림 줬는데 아무것도 안 주는 게 말이 되냐? 저거를 두 개 준 이유가 있을 건지. 뿔이 왜 두 개일까를 생각해보면 되는 건가? 여긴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아, 뭐야, 여기 망치 있었잖아.
망치로 부숴버리는 건 안 되나 보네. 손모가지 진짜, 어? 손모가지는 아닌 것 같고. 망치로 팡! <laughs> 아니, 아니네. 이걸로 물고기를 깨워볼까? 망치로 팡 찍으면은 깨어날 것 같긴 한데. 아무것도 안 돼. 망치를 어디다 쓰지? 아무리 생각해도 망치를 쓸 데가 없는데? 다시 한번 해볼까? 아, 이게, 아, 눈이 내리네, 이렇게 하면은. 그렇다는 건? 당근. 강력한 스노우볼. 아, 강력하긴 강력하네. 저게 부서질 정도면 강력하긴 강력하나 본데? 깨졌어. 돌멩이. 당근? 필요 없어? 깨고? 얘도 깰 수 있나? 안 깨지네, 얘는? 단추. 돌멩이. 당근. 당근 아이스크림 만들어줄까? 당근 아니고, 돌멩이 아니고, 단추 아니잖아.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하냐, 그러면.
살고 싶냐? 그럼 빨리 그 입에 있는 거 내놔. 아니잖아. 아, 단추. 단추는 어디서 놓는지 알겠다. 이거랑, 이거랑, 작은 돌멩이. 이거를 맞추면은 떨어지지. 눈사람이 완성됐는데? 모자 없어서 그래? 모자가 있었나 그림에? 모자가 있었구나. 아니, 모자는 제 거잖아. 제 거를 어떻게 가져오냐고. 이 모자가 필요하다니까? 이 손모가지를 그냥 아주 그냥, 애를 어떻게 암살시키지? 얘를 암살시켜야 되는데. 망치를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쓴 적이 없으니까 망치로 뭘 할 것 같긴 한데. 망치로 뭐 해야 되지? 망치로 그냥 얘를 찢어버, 아, 예. 뭐지? 망치로 다람쥐를 찢는 것도 아닌데 그럼 대체 뭘 해야 하는 거야? 이거는 또 나름 잘했는데 또 마지막 가가지고 망치로 이거 깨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아닌가? 아니네. 톡, 톡. 물은 필요 없어. 지금 물은 필요 없는데. 하, 이거를 망치를 쓸 데가 안 보여. 너 망치 가질래? 참 잘 뛰는구나. 예요, 예요. 이 다람쥐를 어떻게 하는 것 같긴 한데.
다른 거 뭐 할 거 있나? 아, 뭐야? 여기 왜 깨져, 이게? 깨졌는데? 뭐야, 왜 깨졌어? 저거 뭐 하는 거야, 저 깨져가지고? 이 손모가지를 자르는 건 아닌가? 저게 왜 깨졌지? 저게 깨진다는 거는 망치로 이것도 깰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왜 안 깨져? 깨질 만큼 깨졌는데 아이템이 더 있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거 씨. <laughs> 너 왜 거기서 나왔냐? 망치로? 땅. 뭐야? 너 왜 거기서 나와 진짜. 깜짝 놀랐네. 왜 거기서 나오세요? 땅. 근데 죽었는데? 죽었는데요? 얘를 가져와야 되나? 뭐지? 죽었는데? 선체로 죽었는데? 거기 있어봐. 여기다가 이거 꽂고 망치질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도? 뭐지? 왜 죽었지? 이거 아니고. 죽어라!
쟤를 어떻게 깨우지? 아, 설마 그러면은 여기도 그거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 깨지나? 더 이상 깨지지 않나? 저게 안 깨져버리네. 그러면은 이 아저씨를 지금 깨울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는데. 야, 일어나봐. 야. 이거 어떻게 깨우지? 진행이 되는 듯 하는데 진행이 안 되네 또. 쟤를 어떻게 깨워? 이거 아니잖아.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없어. 죽어라 이 자식. 아, 쟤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아, 나 쟤가 모자를 안 주는 게 너무 짜증이 나 지금 슬슬. 아이스크림 괜히 줬어. 아이스크림 줬더니 씨 그냥 받기만 하고. 다 먹어야지 줘? 다 먹을래? 먹을 때까지 눌러야 되는 건 아니잖아. 아, 모자 달라고 모자. 모자를 안 가져가게 막네 자꾸. 어? 잠깐만. 너 이 자식 잘 걸렸다. 너 이 자식 너 끝난 줄 알아 이제. 아, 잘 가라 이 다람쥐 자식.
하, 드디어 갔네. 드디어. 파스타치오 넣고 shake it shake it 해서 파스타치오 아이스크림을 만든 다음에 얘를 주면은 얘가 이제 모자를 못 막지. 아, 하여간 자기 그 뭐지? 일단 다람쥐 털.
It's pretty cold in paradise.
파라다이스는 꽤 추워. 살아계셨네. 이게 다람쥐 털 하나 쓴다고 사람이 살아나네. 그래서 이제 뭐 주는 거 아니야, 나? 아무것도 안 줄 거야? 야, 왜 아무것도 안 줘? 어? 눈사람을 만들었는데 눈사람이 배신해버린 거임. 뭐지? 아저씨 뭐 알고 있어요?
It's pretty cold in paradise.
꼭지가 얼어있는데? 이걸로 뭐 하는 거지? 열쇠를 쓸 수 있는 곳이 없는데? 열쇠를 쓸 만한 곳이 없었는데? 여기 아이스크림은 안 먹어? 파스타치오 아이스크림도 먹으면 안 되냐? 내가 힘들게 만들어줬는데? 열쇠 쓸 곳 여기 없어. 여긴 열쇠 쓸 곳이 없어. 여기는 없고. 이 근처에 있는 어딘가에 있는데 열쇠, 대체 뭐가 문제야 너?